엠비씨의 대표적인 음악 경연 프로그램 복면가왕에서 그야말로 역대급 반전과 충격적인 무대가 펼쳐졌다. 바로 크로스오버 가수 손태진의 정체가 드러난 그 순간이 전파를 타면서 대한민국 전역은 그야말로 열광의 도가니로 변했다. 그동안 복면 속에 가려진 그 목소리의 주인공이 누구일지에 대한 추측이 난무했던 가운데 손태진이라는 이름이 밝혀지는 순간 모두의 숨이 멎는 듯한 전율과 함께 스튜디오 전체가 충격과 감탄으로 물들었다. 복면 속에 숨겨진 그의 목소리는 그동안 여러 무대에서 대중을 매료시키며 심금을 울렸지만 정체가 밝혀지기 전까지 아무도 그가 손태진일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 그가 가면을 벗는 순간 그 자리에 있던 판정단과 관객들뿐만 아니라 이 방송을 지켜보던 수많은 시청자들까지도 모두 충격에 빠졌고 그야말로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엄청난 화제의 순간이 되었다. 복면가왕 무대에서 손태진이 선보인 노래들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였다. 그의 목소리는 그저 노래를 부르는 수준을 넘어서 듣는 이들의 마음을 쥐고 흔들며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단 한 곡, 단 한 소절만으로도 온몸의 전율을 느끼게 만들었다. 그의 음성에는 그 어떤 가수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특별한 감정선이 담겨 있었고 그 깊이 있는 목소리는 마치 한 인간의 삶을 이야기하듯 무게감과 울림이 가득했다. 손태진은 그의 가창력을 통해 그저 뛰어난 기술적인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음악 자체로 감동을 전달하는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드러냈다. 복면을 쓰고 얼굴을 숨긴 채 단지 목소리만으로도 대중을 완벽히 사로잡았다. 관객들은 그의 얼굴을 보지 못했지만 오히려 그로 인해 더욱 그의 목소리에 몰입하게 되었고 그로부터 오는 감동은 배가 되었다. 복면을 벗는 그 순간은 그야말로 전율을 불러일으켰다. 손태진이라는 이름이 공개되자마자 판정단은 물론 스튜디오 전체가 마치 폭발하듯 놀라움과 흥분으로 가득 찼다. 그동안 수많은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거머쥐며 우승 컬렉터라는 별명까지 얻은 그의 이름이 복면가왕과 연결될 것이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기에 이 반전은 더욱 충격적이었다. 이 시대 최고의 가수라는 타이틀이 그에게 왜 어울리는지, 그가 왜 대중으로부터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다. 손태진의 정체가 공개되기 전까지 그의 정체를 두고 많은 추측이 있었지만 그가 가면 속에서 부른 노래들은 그 자체로 그의 존재감을 뚜렷하게 드러내는 요소였다. 그가 복면을 벗자마자 판정단들은 입을 다물지 못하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
그토록 깊은 감동을 선사한 목소리의 주인공이 손태진이라는 사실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대반전이었다. 복면가왕에서 선보인 손태진의 무대는 그동안 그가 보여주었던 모든 것을 뛰어넘는 역대급 퍼포먼스였다. 판정단들은 그의 음색과 감정 표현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고 그의 목소리가 가진 힘에 대해 극찬을 쏟아냈다. 그의 목소리는 그저 기술적으로 완벽한 것을 넘어서 그 안에 담긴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통해 듣는 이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전달했다. 손태진의 복면가왕 출연은 단순한 가창력 과시가 아니었다. 그는 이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깊이와 철학을 드러냈고 대중과의 소통을 통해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다. 그의 노래는 그저 기술적으로 훌륭한 것이 아니라 듣는 이들로 하여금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만들고 더 나아가 그들의 감정과 연결되는 인생의 노래로 다가왔다. 손태진은 복면가왕에서 단순히 가면을 쓰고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었다. 그는 그의 음악적 스토리와 감정을 오롯이 담아내며 그 목소리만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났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들리는 소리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 그것은 바로 인생의 무게감과 깊이를 느끼게 하는, 그리고 대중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그의 철학이었다. 손태진은 그동안 다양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거머쥐며 그 실력을 인정받았지만 이번 복면가왕 출연은 그 이상의 것을 보여주었다. 그는 더 이상 경연 프로그램의 우승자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음악 그 자체를 예술로 승화시키는 아티스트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에 담아내며 대중과 소통하는 가수로서 음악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 복면가왕에서 선보인 손태진의 무대는 그의 예술적 깊이를 여실히 드러내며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흐름을 제시한 순간이었다. 그의 음악적 도전과 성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대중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손태진의 복면가왕 출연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출연을 넘어서 대한민국 음악계에 큰 획을 그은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가 선사한 무대는 단지 그의 목소리를 듣는 것을 넘어서 삶과 예술이 하나로 연결되는 순간을 체험하게 했다. 손태진은 이 무대를 통해 음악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었고 대중과 함께 진정한 감동을 나누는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앞으로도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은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의 음악이 선사할 새로운 감동과 이야기에 대한 기대가 계속되고 있으며 대중들은 그가 만들어갈 미래의 무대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의 복면가왕 출연은 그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감동시킬 손태진의 활약이 기대된다.
또한 손태진의 복면가왕 출연 이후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음악 전문가들 역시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음악적 재능에 주목하며 다양한 의견을 내놓았다. 복면을 벗고 정체가 밝혀진 후 손태진의 전문성과 예술성은 더욱 명확하게 드러났고 그의 퍼포먼스는 여러 분석가들로부터 찬사를 받았다. 먼저 미국의 유명 음악평론가 데이비드 리치는 손태진의 복면가왕 무대를 보고 손태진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내는 진정한 음악적 스토리텔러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사람을 단순히 즐겁게 하는 수준을 넘어 마치 한 편의 영화를 감상하는 것처럼 깊은 감동을 준다고 극찬했다. 그는 손태진의 음색에 대해 그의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힘이 있으며 그 안에는 삶의 깊이가 담겨 있다며 이런 점들이 손태진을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라고 언급했다. 또한 영국의 오페라 디렉터 에밀리아 하트는 손태진의 복면가왕 출연을 두고 그는 크로스오버 가수로서 오페라와 대중음악의 경계를 완벽하게 넘나드는 희귀한 보석이다라고 표현했다. 그녀는 손태진이 복면 속에서 보여준 감정 표현과 섬세한 보컬 테크닉이 그가 왜 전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이유인지 설명하며 그는 단순한 대중 가수가 아닌 예술가로서의 자질을 완벽히 갖추고 있다고 강조했다. 그녀는 특히 손태진의 무대 장악력에 대해 극찬하며 복면을 쓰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표현력과 감정 전달력은 너무도 강렬했다. 이는 그가 가진 예술적 깊이를 여실히 드러낸다고 덧붙였다. 프랑스의 클래식 음악 비평가 피에르 뒤퐁 또한 손태진의 가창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는 클래식과 대중음악의 결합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라고 언급했다. 그는 손태진의 크로스오버 음악 스타일이 얼마나 다채롭고 풍부한지 설명하며 그의 목소리는 오페라적인 웅장함과 대중음악의 섬세함을 모두 담고 있다. 이런 다양한 스펙트럼을 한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은 정말 드물다며 손태진의 무대를 감탄했다. 특히 피에르는 손태진의 목소리가 가진 독창성과 따뜻함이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강조하며 그의 감정 전달 능력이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 말했다. 일본의 유명 성악 코치 사토 히로유키는 손태진의 성악적 기량에 감탄하며 손태진은 뛰어난 성악적 기초를 바탕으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강렬한 표현력을 선보인다고 평가했다. 그는 특히 손태진의 고음 처리와 감정 전달에 대해 고음으로 올라갈수록 목소리가 흔들리기 쉬운데 손태진은 오히려 감정을 더욱 깊이 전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또한 사토는 손태진의 발성과 호흡 조절 능력을 언급하며 그는 대중 가수이면서도 성악가로서의 테크닉을 완벽히 구사할 줄 아는 독보적인 존재라고 말했다.
독일의 음악심리학자 헬가 크루거는 손태진의 무대를 분석하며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감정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고 평가했다. 그녀는 손태진의 음악이 단순히 듣기 좋은 것을 넘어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고 설명하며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감정의 층을 쌓아 올리는 감성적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언급했다. 또한 크루거는 손태진이 복면을 쓰고서도 관객의 심리적 연결을 만들어냈다고 분석하며 그는 외모나 퍼포먼스에 의존하지 않고 오로지 목소리 하나로 대중과의 정서적 소통을 이뤄냈다고 극찬했다. 손태진의 복면가왕 출연 이후 국내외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그의 음악적 완성도와 무대 장악력을 칭송하고 있다. 그의 가창력은 단순히 기술적인 측면에서 뛰어날 뿐만 아니라 그 안에 깊은 감정과 스토리를 담아내는 능력으로 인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이로써 그는 크로스오버 장르를 넘어서 대중과 전문가 모두에게 음악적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또한 손태진은 성악적 기량과 대중음악적 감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보기 드문 천재 가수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한계가 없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그의 무대는 이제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국제적인 음악 전문가들이 손태진에게 보내는 찬사는 그가 세계 무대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임을 암시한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국내 팬들만이 아닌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손태진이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음악적 여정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손태진의 복면가왕 무대는 그의 음악적 잠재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자리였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성장은 계속될 것이며 그의 음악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감동을 선사할 것임을 의심치 않는다.